안녕하세요. 리노TV 유튜버 리치노마드입니다. 요즘 주식시장이 연일 계속 떨어지고 있어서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마음이 좀 복잡하실 것 같은데요. 저도 제 계좌가 많이 녹아내리고 있어서 조금 마음이 아프긴 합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꾸준히 갈 수 있는 투자의 구조를 만들어 놔야 여러분들이 좀 마음 편하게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런 차원에서 또 다른 배당주 한 가지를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도 항상 잘 아시겠지만 투자에 대한 모든 책임은 여러분들이 갖고 가셔야 되는 거라서 참고만 하시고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이런 배당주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연 배당률이 어저께 종가 기준으로 해서 11.86%, 거의 12%입니다. 월에 1% 정도가 나오는 어마어마한 종목인데요. 이런 게 있다고? 라고 하실 것 같습니다. 심지어 이건 배당을 따박따박 매달 줍니다. 월배당 지급식인데요. 매월 14일경까지 보유를 하면, 이게 뭐 영업일 기준으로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 매월 14일 정도까지 보유를 하면 2월 한 9일 정도에 제 계좌에 꽂힙니다. 미국에서는, 미국 종목인데요. 미국에서는 뭐 말일날 지급한다고 하는데 들어오는 이제 시간이 있어서 그런지 우리나라에서는 한 9일, 10일 뭐 이때쯤 꽂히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코로나로 주가가 반토막이 났을 때도 주당 배당금, 이건 이제 주당 배당금을 주는데 주당 배당금이 그대로 유지됐던 그런 상품입니다. 연 배당률이 그 코로나로 이제 주가가 최저점으로 갔을 때가 기준으로 뭐 10달러 내외였는데 그때 기준으로 따지면 연 배당률이 약 21%까지 가는 그런 배당주입니다. 과연 이게 뭐냐고요? 예, GOF라고 하는 구겐하임 Strategic Opportunity Fund라는 ticker를 갖고 있는, GOF라고 하는 ticker를 갖고 있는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ETF입니다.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국 뉴욕 그 증시에 상장되어 있는 거고요. 배당 수익률이 오른쪽 아래 보시다시피 11.86%입니다. 어저께 종가로는 18.43달러 정도 되고요. 제가 여기에 둔 게 5년 동안의 그래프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게 뭐 계속 우상향하는 그런 형태의 상품이 아니고 20달러 내외에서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상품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코로나 때 이제 폭락을 해서 20달러 내외던 상품이 10달러까지 내려갔던 그런 조금 아픈 기억이 있긴 한데, 뭐 이건 이 종목만 그랬던 거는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뭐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52주 변동폭, 그러니까 1년 동안의 변동폭이 17.45달러, 엊그저께 아마 그랬던 것 같고 한 3일 전 폭락했을 때 그랬고 22달러까지 올라갔던 그런 상품입니다. 오른쪽 아래 보시면 웹사이트 되어 있는데요. 여기 들어가 보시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상세한 설명을 보실 수 있고요. 기본적인 틀은 채권을 묶어 놓은 ETF입니다. 채권형 ETF라서 지금 이제 금리 인상기에 여러분께 추천을 해드리는 게 맞을까라는 생각도 하긴 했는데, 그래도 워낙 배당률이 높으니까 이런 상품도 있구나라는 차원에서 한번 공부해 보시라고 내용을 지금 찍어보고 있는 중입니다. 일단은 채권이긴 한데요. 배당률이 높게 나와야 되기 때문에 하이 일드 채권. 그래서 약간은 위험 부담이 있는, 그러니까 아주 안정적인 채권들은 금리가 워낙 낮기 때문에 수익률이 낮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약간은 이제 위험성이 있기는 하지만 수익률이 높은 하이 일드 채권들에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런 채권형 ETF가 되겠습니다. 요건 홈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제가 좀 갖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보시면 아주 상세하게 설명이 잘 되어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아까 앞서서 요거는 이제 하루 전날, 아직 홈페이지에 업데이트가 안 돼 있어서 그런데 하루 전날 기준으로 따져서는 11.94%의 배당률을 보이고 있다라는 얘기인 거고, 지금 먼슬리로 따졌을 때 월 배당의 주당 배당금이 0.1821달러, 그러니까 한 주당 0.21881달러, 0.1821달러, 저도 말이 꼬이네요. 이렇게 이제 배당을 하는데요. 이거는 계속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예전에 이제 이 펀드의 초기 때는 조금 더 작았었는데 금액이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인 거고요. 다른 회사들처럼 그 배당금이 계속 바뀌는 형태는 아니고 여기에 좀 꾸준히 유지되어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보시면 2007년도에 이 펀드가 처음 시작됐던 것 같고요. 여태까지 꾸준하게 한 달도 빠지지 않고 계속 배당을 주고 있는 그런 상품입니다. 여기 보시면 위클리 데이터나 annual 데이터들이 나와 있으니까 한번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에 보시면 클로징 net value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쓰여져 있습니다. 이 net value라고 하는 부분이 16달러 이렇게 써져 있는데 이 지금 채권형 펀드의 순가치고요. 이 net value는 이제 채권의 가격이나 뭐 이런 부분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데 현재는 약 프리미엄 14%까지 14% 정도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전에는 뭐 20몇 퍼센트까지 갔다가 왔다 갔다 좀 하기는 했는데요. 보시면 이 자산을 이제 한번 쭉 나눠 보면 고정 수익 부분이 한 78% 정도 되는 그런 상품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하이 일드, 회사채 중에서 약간 고수익의 채권을 중심으로 이 부분이 한 30% 들어가 있는 이런 상품입니다. 보시면 요 아래쪽에 보시면 신용등급에 따른 이제 채권을 보고 계시는데 B등급, BB등급, B등급 요 세 개가 거의 70% 이상을 기록하고 있는 그런 상품들을 중심으로 이제 구성을 해 놓은 그런 상품입니다. 주가를 보시면요. 지금 이제 이게 주봉 차트거든요. 주봉 차트인데, 말씀드렸다시피 20달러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코로나 때 10달러대까지 내려갔다가 지금 작년 중반에 뭐 22달러 정도까지 올라갔다가요. 10월 달쯤에 약간 한번, 그러니까 4월 달에 한번 조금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다가 10월 달에 좀 내려갔다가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원래 이 구겐하임이라는 회사에서 운영하던 세 개의 펀드가 작년 10월 달에 합병을 했습니다. 이제 4월 달에 그 발표를 했고 실행이 된 게 10월 달이었는데, 이거를 합병을 할 때 지금 GOF 같은 경우는 나름 좀 인기가 있어서 프리미엄을 많이 받았던 그런 상품인데 반해서 나머지 두 개는 좀 낮았거든요. 근데 이거를 합병을 할 때 순자산 가치 기준으로 합병을 하다 보니까 GOF가 약간 좀 손해를 봤던 그런 형국이었습니다. 그래서 10월 달에 빠졌고, 이제 합병되는 시행이 되는 10월 달에 좀 빠졌었고 다시 이제 올라오고 있었는데 금리 인상을 한다고 하니까 지금 조금 빠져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현재 주가는 어저께 종가 기준으로 18.43달러입니다. 근데 지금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배당금이 주당 0.1821달러고 연간으로 따지면은 2.1852달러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뭐 계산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간은 거의 아까 앞서서도 말씀드린 거의 12%에 가까운 이제 배당률을 보이고 있어서 현재 주가가 조금 떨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배당률이 올라간 거죠. 배당금이 고정되어 있는 상황이라 한 번쯤은 리스크가 좀 있지만 조금은 담아서 놔둬볼 수도 있지 않을까. 코로나가 일어났어도 월세는 밀리지 않는 건물, 뭐 오피스텔 하나 샀다 생각하시고, 그것도 이 월세가 달러로 들어오는 것이기 때문에, 물론 지금 환율이 좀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여서 지금 환전을 해서 들어가시는 분들은 조금 환율에 대한 부담도 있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어찌됐든 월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것이니까 한 번쯤은 검토해봐도 좋을 것 같다 싶어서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배당을 요거는 현금으로도 주지만 제가 주식으로 받겠습니다 하면 이제 환산된 금액으로 주식으로도 줍니다. 그렇게 따지면 복리의 수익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게 되는 것이겠죠. 복리의 법칙 지난번에도 설명드렸었는데 72 나누기 본인의 수익률 12% 정도 된다고 했으니까 6년이면은 여러분의 자산이 2배가 되는 겁니다. 물론 소득세를 15% 정도 띄기 때문에 그거 감안하면 한 7.2년 정도면은 여러분의 자산이 2배가 될 수 있는, 물론 이제 주가가 어떻게 가느냐가 훨씬 더 중요할 수 있겠지만요. 그러니까 배당만을 놓고 봤을 때는 이 정도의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상품입니다. 채권형이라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금리 상승기에 일시적인 지금 조정을 좀 받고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금리를 올린다는 거는 경기가 조금 더 나아진다라고 보는 거기 때문에 하이 일드 채권에 이제 노출이 되어 있긴 하지만 그 기업들의 실적도 좀 나아질 거라고 볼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이제 주가는 좀 빠져 있지만 변동되지 않는 것이 바로 배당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하면 괜찮은 수익률이 아닌가 싶습니다. 단 최근에 자기 자본으로 이제 배당을 하고 있는 상황들이 좀 있어서 이런 부분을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배당률이 높아서 매력적이긴 하지만 그만큼 배당률이 높다는 건 리스크가 있는 거기 때문에 가격이 좀 많이 낮아졌을 때 들어가는, 그렇게 해야 리스크를 좀 더 해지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특성을 갖고 있으니까 잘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미국 주식이라 환율에 지금 환율의 위험에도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잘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제가 어떤 종목을 꼭 사세요, 제가 판매를 하는 사람도 <laughs> 아니기 때문에 이런 종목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안정적인 구조를 만드는데 참고하십사 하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한번 보시고요. 지금처럼 시장이 어려울 때는 이런 배당주에 대한 선호도가 점점 높아지는 그런 상황이 될 겁니다. 저도 지금 제 계좌에 보면 나름 이제 성장주들 담아놨었는데 그 성장주들이 지금 굉장히 좀 많이 하락을 해서 속이 쓰린 상태고요. 그 중에 하나가 테슬라도 있는데, 이럴 때는 안정적으로 깔고 갈 수 있는 60, 70% 정도를 깔고 갈 수 있는 좀 안정적인 배당주들을 모아보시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한번 보시다가 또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는 여러분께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노TV 유튜버 리치노마드였습니다. 고맙습니다.